거기가 좋아? 너 얼굴에 왜 그렇게 금덩이를 묻혔어? 뭐 했어? 응? 뭐 했어? 응? 준코야, 너 뭐 한 거야, 밤새? 얼굴에 그냥 머리에 시커멓게 검덩이 묻었어. 응. <laughs> 피곤해? 응? 준코? 준코? 어? <laughs> 아유, 정말. 그치? 응? <laughs> 아이. 어, 그래. 이영, 이영, 이영. 응. 아우, 오. 너 이빨 다 보였어, 방금. 응? 응. 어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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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치. 어, 응. 자, 이거. 안녕, 잘 가. 안녕.